음악이 없으니.
아, 음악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아, 근데 이 캐릭 아까 개구리인 것 같은데? 누구 골라보지? 김갑판 고를까? 김갑판 골라보자. 아까 김갑판이 장풍도 쓰더라고요.
누구인가?
장풍 쓰는 김갑판. 이거 봐봐요. 장풍도 써. 설마 오르겐도 있나? 발기술 없나? 어, 있다, 있다, 있다. 킹오파처럼 구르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잡아.
유인가?
아니요, 김갑판이야, 김갑판. 나 저거 어떻게 쓰지? 아까 내가 한번 썼는데? 어, 그래, 이거. 우선 기술 두 가지밖에 모르겠어요. 아, 야, backstep도 없네. 잡아.
누구인가?
깍깍.
야, 씨. 야, 이거 조작감 좀 이상하다. 되게, 되게 이상해요.
Round two.
딱, 딱, 딱.
이름 반짝일 때 필살기 나가나요?
아, 요렇게. 야, 이씨, 기술 되게 느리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오세요. 야, 내가 잡았잖아. 아, 노게? 아, 노, 야, 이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나가? 와, 조작감 진짜 구리다. 아우, 야. 많이 구리네. 좀 더 해보자. 김갑판 말고. 어, 야, 이씨, 캐릭터 못 바꾸네? 아이씨, 계속 김갑판 해야 되나, 그럼? backstep도 없어요. 물론 살짝 뛰는 것도 없겠지, 이렇게? 기술이 되게 느리고 잘 안 나가요. 이게 바로는 안 나가. 좀 더 있다가 좀 delay를 주고 줘야 나가요. 야, 안 잡힌다, 이거. 잡히는 것도 좀 이상하네.
이거 봐봐요. 바로는 안 나가. 이렇게 하면. 좀 이따가 써야 나가요. 좀 이따가 이렇게. 야, 이거 모션도 큰 발 작은 발 모션이 똑같아요. 어? 잠깐만, 이때도 뜰 수 있나? 좀 허접하긴 하네. 기술이 이 상대방도 기술을 두 개밖에 안 쓰더라고요. 됐다. 어, 됐다. 상대방도 기술 두 개밖에 안 쓰는 거 보니까 두 개가 단가? 요거 때리고 탁탁 탁. 야, 이거 작은 발 한 대 맞고 넘어지네. 어, 야, 이씨, 왜 이렇게 빨리 풀려 저거. 잡아. 아이씨, 내가 잡았잖아. 됐다. 롱웨이, 이름이 롱웨이네.
승리 포즈는 고우킨의 키키키키키.
그렇죠. 이게 다 어디서 뺏겨온 거예요. 짜집기에서 만든 거예요. 짜집기에서. 모션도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 이거 보면은.
누구인가? 누구인가?
아, 이게 내가 킹오파 습관이 있어서 자꾸 구르는 거 누른다. 이렇게 맞으면. 아우, 기술도 안 나가 이게. 아도겐 썼잖아. 아도겐. 아도겐. 어, 이겼다.
태권도 하는 거 아닌가요?
태권도 아니에요. 이거 그거요. 대, 태권도가 아니고 캐릭터 디자인 같은 거 막 여기저기서 짜집기해서 만든 그런 게임 같은 거 있죠. 약간 뭐라 해야 돼. 그 패러디는 아니고 패러디라고 하긴 그렇고 그냥 막 짜집기자 무단도용 게임. 어 그런 그런 게임이에요. 그런 게임.
누구인가?
이 캔슬 같은 개념이 없는 것 같은데? 잡히지도 않는다. 이 캔슬 같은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캔슬 해도 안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럼 나가라 기술 좀.
도복에 태극마크 달고 있는데 이름은 키키야 키키엘.
아이씨. 아싸, 이겼다.
You win. Round two. Fight.
갑자기 음악이 중단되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네. <laughs> 어, 진짜 특이하네.
방금 국산 짝퉁 저질 게임이라고 유튜브에서 봤는데 하고 있으시네. 혹시 꼬리미용도 유튜브 보고 하시는 거?
예. 예, 그렇죠. 근데 언제 올, 언제 올라왔어요, 그게? 국산 짝퉁 저질 게임? 체험을 해봐야죠, 이런 게임은. 아, 이게 캔슬 개념도 없고, 뭐, 강, 강킥, 강펀치 두 개 누르든지, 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구르는 거, 이런 거 피하는 거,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뭐 좀 많이 허접해요, 어쨌든.
몇 시간 안 된 거 같음.
그래요? 이런 거 두 개 누르는 거, 이런 게 없어요, 보니까.
사무라이 스피리츠로 눈 정화해주죠.
잠깐만, 이, 이걸로 눈 정해야지. 응? 평소에 못, 못 보던 게임으로 눈을 정화해야지. 이미 다 알고 있는 게임보다는 이런 게 재밌잖아요. 잡아. 아우, 씨. 아, 연타 좋네, 얘. 이거 봐봐요. 뛰, 이렇게 뛰는 것도 없어. 백스텝 같은 것도 없고, 그냥 거의 기본기에다가 기술 한두 개 얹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판정도 이상하고.
어허, 이분이 뭘 모르시네. kkorimi용 방송은 짭 저질게임으로 눈 정화하는 방송임.
아니, 뭐 저질이라뇨.
예, 이게 좀 그렇긴 한데 이게 똥게임이 있, 있어, 있, 있기 때문에 갓게임이 있는 거고, 응? 갓게임을 더 빛나게 하려면은 똥게임이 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똥게임을 알아야 되잖아. 그리고 갓게임을 논하려면은 똥게임을 알아야지. 알아야 돼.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직접 해보고 직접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응? 그래서 뭐 킹오파가 아무리 뭐, 어? 예전 같지 않고 망했다고는 하지만은 또, 또 뭐 이상한 또 무슨, 어, 삼류 게임에 비하면 또 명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또 돋보일 수가 있는 거죠. 허접하긴 허접하다. 그래픽 도트도 막 이상하고
누구인가?
그래픽 깔끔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 조작감도 그렇지만은. 아, 퍼펙트.
You win. Excellent.
야, perfect, perfect.
Round two. Fight.
왕중왕을 해보고 나서야 월드히어로즈가 갓게인 줄 알았습니다. 들고 보니 옛날엔 그냥 당연한 걸로 생각했는데 아브이지엔에서 고전 똥겜들 방송 보고 나니까 신작이란 겜들이 얼마나 잘 만든 것인가 깨달음.
그렇죠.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말이에요. 똥게임을 이해를 하고 똥게임을 겪어보고 보고, 응? 그렇게 해야지 이제 갓게임이 더 빛나고, 어? 갓게임이다 아니다 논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나름 이제 똥, 똥게임도 그 똥맛이라는 게 있어요. 나름의 맛이 있어요. 똥맛. 이, 누가 봐도 그거 용호기권 잭인데 대머리로 만들어놨죠.
똥겜 마스터 kkorimi.
누가 봐도 용호기권 잭이에요. 배경도 분위기가 비슷하네.
똥물리에가 되어버렸나?
야, 뭐, 야, 야, 벌써 공략 나왔죠? 완벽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더 많이 때리잖아요, 이게. 어? 아, 아닌가?
누구인가?
아, 이겼다. 이름이 빌이네, 빌. 특이한 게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나요, 마지막에.
똥물이라니 말이 너무 심하오.
아, 또 개. 얘는 뛰면 자꾸 어퍼컷 날린다. 아우, 이겼죠? 어? 아씨, 깜짝 놀래라. 난, 난 제가 일어나길래 내가 죽었는지 알았네.
근데 이게 피에스원이라니 슈페보다 더 글픽 구린 거 아님.
그렇죠. 이 그림판으로 그린 그림 같은데 이거 지금 나오는 거 보니까 진짜 그림판 느낌 나요.
디귿트.
Round one, fight!
베니마룬 형.
아, 기술이 두 개밖에 없나 진짜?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베니마루 아까빠과 디귿트.
아도겐하고 아따따 두 개도 쓰네 베니마루가. 아따따 두 개. 아우, 졌다.
You lost. Round two, fight!
빵장아재 필살기 못 써요.
아, 아니 기술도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게 저기 상대방도 보니까 두 개밖에 안 쓰더라고 기술. 아, 봤죠? 요렇게.
You win. Round three, fight!
야!
봐라 아재 가봐보고 반항감네. 네.
아싸, 이겼다.
초밥 왔다.
아, 때렸네. 재밌네.
이 게임에는 잡기 시스템 없나요?
잡기가,
키키루 핑퐁 루핑퐁 루핑퐁 핑퐁.
잡기가 잘 안 잡혀요. 분명히 가까이서 눌렀는데 잘 안 잡혀, 이상하게.
그림판 디그크.
진짜 그림판으로 그린 것 같잖아요. 그림판으로 이렇게 대각선 딱 끄면 막 이렇게 각지잖아요.
일어날 때 빤스가 빨간색이에요 빵장아재.
예.
야이씨, 오, 이게 뒤로 backstep도 없고. 잡잖아요, 저. 봐봐요. 잡기가 잘 안 잡혀, 이게. 왜 이렇게 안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잡히긴 하는데, 의도하고 잡으면은 안 잡혀. 아이씨, 야야야. 아도겐? 그리고 가뎀이 없어요. 이거 기술 가뎀이. 특이한 게. 이런 거 보통 가뎀이 있잖아요. 가뎀이 없더라고. 사카모토. 되게 방정맞게 막 저 자세를 잡네. 오. 이거 끝판대장이 최번개였나? 그림판. 진짜, 그, 진짜 거의 그림판이다, 이거. 야, 이거. <laughs>
kkorimi용이 더 잘 그릴 듯. 좀만 다듬었으면 좋았는데.
뭘, 뭐가 좋아요? 어느, 어떤 면에서 좋아요?
누구인가?
야, 순간이동도 안 해. 전혀 안 어울리게. 야, 꼼짝을 못하네.
저거 얼굴은 미스터빅 몸하고 포즈는 존 히히히. 가뎀이나 기술 추가하고 필살기도 넣고.
가뎀 필살기 놓고.
미스터 빅 언제 인머를 했대.
<laughs> 이때 됐다고.
잡기.
잡기 잘 안 나가, 막았잖아. 오이씨. 오, 순간이동. 아, 꼼짝을 못하네. 그림판.
이거는 뭐지? 미스터 데스인가? 이름 미스터 데스라고 본 것 같은데? 맞네. <laughs> 미스터 데스. <laughs> 이름이 미스터 데스다. 아우, 씨, 왜 이렇게 안 나가?
용호위관 짤.
요 게임은 짠손 짤발만 잘 쓰면 되네. 야, 이거 뭐야? 공중에서 막 맞는데? 됐다, 이겼죠?
You win. Round two. Fight!
타쿠하.
필살기 있나? 저 이름 깜빡거리는데, 에너지 따르니까. 이겼다. 왠지 필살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You win.
그림판? <laughs> 이거 왜 기스네, 기스. 용어권에 나오는 기스. 자세가 똑같아요. 저 봐봐요. 배경도 비슷하네.
하 기스.
어, 야, 슬래징도 똑같다.
기스 영.
이겼어.
You win. Round two. Fight!
야, 야. 아우. 저 자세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 자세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잡았다. 어, 잡기 있죠, 이렇게? 잘 안 나가서 그러지, 잡기가 있어. 야, 저,
로버트 잉스프가.
그건가? 그거라고 하기엔, 잉스부각이라고 하기엔 조금 어설픈데? 아, 이겼다.
You win.
게임이 좀 단순하네.
사랑해요 kkorimi.
예. 잠깐만, 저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같은데? 저거 아까 전에 중간에 어? 최번개다.
보스가 과라 아재 닮았다.
야, 작아서 안 맞는다 이거. 야, 장풍도 장풍도 안 맞네 얘는. 그냥 기본기로 조져야 되겠네. 우와. 이거 어차피 안 맞잖아. 어, 맞았다.
나 빡빡이는 아닌데.
You win. Round two. Fight.
아, 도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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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겐 아, 도겐 아, 도겐. 야, 얘 가, 가까이 오질 않는데? 야, 이거 인공지능 어떻게 됐나? 가까이 오질 않네.
이 분위기 어쩔 거야?
이 분위기 왜요? 게임한 분위기구만. 아싸, 이겼다.
You win.
이야. 야, 엔딩이다, 엔딩. 음악이 좀 지직거린다, 끊긴다.
그림체가 뭔가 색연필로 머충 그린 것 같음.
그림판이라니까요, 그림판. 그림판으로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과라 아재가 졌네.
게임이 시스템이 뭐 없어요. 뭐 가드 캔슬도 없고 뭐 기모 기 같은 것도 없고 그냥 기술만 있고, 기술도 모르겠어요. 제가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딸랑 두 개밖에 없는 것 같고 별다른 시스템이 없는 것 같아요. 특이점이 없어요.
누구인가?
넘어가자. 별로 할 말이 없는 게임이다.